숙소로 돌아온 루미는 움츠러들어 있는데 미라와 조이는 루미를 기다리고 있었고 말없이 반깁니다. 헌트릭스는 설렁탕을 먹으러 오고 루미는 공연을 못해서 미안하다고 미라와 조이에게 사과합니다. 막내 조이는 특유의 활발함으로 다 괜찮고 바비가 다 잘 해결할 거라 하는데 때마침 연락이 온 바비는 수천 명의 팬들이 실망했고 인터넷에서도 난리가 났다고 하자 미라는 바로 전화를 끊어버리고 라이브 일정을 다시 잡자고 합니다. 하지만 루미는 목소리에 문제가 생겨서 공연이 가능할지 모르겠다고 말하자 미라와 조이는 놀라고 골든의 빠른 발표에도 의문을 갖습니다. 사실 루미는 빠르게 황금 혼문을 완성해서 자신의 악귀 문양을 지우고 싶었다는 그 사실을 말할 수는 없었고 결국 헌트릭스는 쉰일곱 개의 방법 중에서 특별히 조이가 마음에 들어하는 방법으로 이 상황을 극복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헌트릭스는 한의원에 오게 되는데 이곳은 아이돌들이 자주 방문하는 곳이었고 조이는 내 말이 맞지? 라는 표정으로 루미를 봅니다. 곧 한의사가 들어오고 진단을 해본다고 말하자 루미는 입을 벌리지만 한의사는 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봐야 한다면서 갑자기 왕눈이로 변하는데 루미는 벽이 아주 많아서 볼 수 없다고 말하고 조이는 남들의 기분을 맞추려고 한다는 것도 알아냅니다. 하지만 미라는 약을 기다리는 루미는 벽에 붙어있는 헌트릭스의 사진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편집된 사진이었고 황당해하는 순간 한약이 나오게 됩니다.